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반도체 업황이 개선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해당 내용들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반도체 관련된, 특히나 삼성전자 관련된 이야기를 말씀드린 부분이 있죠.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에이치비엠 관련된 이야기인데, 오늘은 디램 가격에 대한 회복 가능성이 시장에서 대두를 하면서, 그리고 삼성전자 그룹 차원에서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발표가 되면서 시장에서 상승 흐름이 나왔고, 오늘 일단 다른 섹터들, 조선이라든지 몇 가지 섹터들이 조정이 나오면서 지금 반도체 쪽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시장 모습을 보실 수 있었는데, 어, 코스피 지수가 옵션이랑 선물 쪽이랑 연계가 되면서 아마 시가총액을 크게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전반적인 반도체 업황의 수급이 쏠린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우리가 여기서 냉정히 체크해야 될 포인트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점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삼성전자는 이 분기서부터 역전을 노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기사 내용을 같이 보시면 뭐 모건스탠리에서 목표 주가 상향 부분이 나왔는데, 일단 디램 가격에 대한 반등을 보고 있죠. 그렇지만 내부적으로 보면 현재 피씨나 스마트폰의 재고 축소 영향이라고 나왔는데, 사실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판매량이 늘어야 재고가 축소가 되고, 그러면 발주도 더 많이 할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 스마트폰이라든지 피씨의 판매량 자체는 늘어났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디램 현물 가격에 대한 반등은 전반적인 반도체 업황, 삼성전자도 전망을 하고 있죠. 일 분기 이후에 반도체 업황이 turnaround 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분기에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역전을 노리겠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삼성전자가 급격하게 아니면 반도체 업황이 갑작스럽게 상승으로 변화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이 분기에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여러 가지 모습들을 확인한 이후에 중장기적인 turnaround를 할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 보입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엔비디아의 기준을 미충족했기 때문에 아직 공급 계약에 나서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이 분기부터 설계 인증을 받아서 제품을 공급할 계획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 분기서부터 에이치비엠을 바로 납품할지 안 할지는 아직 시장 전망이 엇갈리고 있긴 하지만 이 분기에 이 에이치비엠 인증이라고 하는 기대 심리, 호재는 살아있는 부분이죠. 만약에 삼성전자가 여기서 반도체 업황의 turnaround 그리고 에이치비엠까지 공급 계약을 맺게 되면 삼성전자의 주가는 이 분기 이후부터 굉장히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대비하셔야 된다. 특히나 반도체 업황 같은 경우에는 서서히 올라가면서 막바지에 분출을 하고 그리고 다시 반도체 사이클이 내려가는 이런 패턴들을 많이 보여왔기 때문에 반도체 업황은 미리미리 준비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이 수익 내기는 좀 어려운 섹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분기에 어떤 일정이 있는지를 체크해 보셔야 되고, 만약에 사 분기에 공급될 에이치비엠 포에 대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제치고 삼성전자의 이 일 씨나노 같은 경우가 훨씬 더 주목을 받게 된다라고 한다면 하반기에 삼성전자 관련된 이슈들이 강하게 볼 수 있다는 부분도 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번 씨이에스에서 어, 유리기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된 내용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리기판이 무엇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간략히 그림으로 설명드리자면, 이렇게 반도체 패키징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원래 실리콘이라든지 유기물질로 이루어졌는데 이 부분을 글라스, 유리로 대체하겠다는 겁니다. 이 유리로 대체를 하면 어떤 효율이 있냐면 바로 씨피유, 지피유에 대한 연산 능력 증가도 있지만 전력이 오십 퍼센트 정도 절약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즉 에이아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데이터 처리 능력 그리고 많은 전력 소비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유리기판을 적용을 해서 이런 부분을 혁신적으로 개선하겠다는 게 지금 목표죠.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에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이 분기서부터 고객들을 샘플링하고 삼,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공급에 나설 예정이다. 그렇지만 실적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본격적으로 전망될 예정이다라고 하고 있죠. 반도체 업황이라는 것 자체가 육 개월을 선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실적이 나오고 나서 이 유리기판 쪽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년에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면 올 이 분기, 삼 분기서부터 이 유리기판 관련된 관련주들이 주가가 펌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특히나 이 유리기판 쪽, 에이아이 쪽에 계속적으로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이 유리기판 쪽에 대해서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정말 에스케이라든지 삼성전기죠.
이 분기서부터 에이아이 서버 고객들을 대상으로 샘플링을 하고 공급 계약을 맺게 된다면 주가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반도체 업황을 볼 때 항상 유리기판 관련된 관련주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걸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차트적인 자리 좀 같이 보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된 관련주들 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피아이이가 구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을 하면서 좋은 상승 흐름 보여줬고, 어, 기존의 유리기판 관련주 켐트로닉스도 있죠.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상승 이후에 조정 흐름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단기 트레이딩에서 봐야 될 종목이 바로 이노메트리 종목입니다. 어제 삼성전기가 연내 유리기판 시제품 생산에 대한 이슈로 지금 이노메트리가 올라왔는데, 이노메트리 같은 경우에는 검사 솔루션 관련된 기업인데 삼성전기와는 반도체 유리기판 상용화를 위해서 기술 협약 방안을 논의한 바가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왔던 거고, 분봉 차트를 좀 같이 보시면 분봉에 장 막판에 강하게 올라오면서 상승 마감, 상한가 마감을 했고, 오늘 조정이 나온 이유가 장 막판에 쏘아 올렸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차익 매물들이 오늘 조정이 나온 건데, 제가 봤을 때 단기적으로 한두 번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마련해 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피아이도 상승이 나온 걸로 봐서는 이 유리기판 쪽 관련주들이 순환매적으로 올라가는 모습들 보실 수 있습니다. 결국에 주가라고 하는 것은 기대감을 반영을 하죠. 이 기대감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게 앞으로 미래 기술이 얼마나 앞당겨져 있냐, 이 미래 기술을 빨리 도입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엄청난 주가에 영향력을 미치게 되겠죠. 에이아이도 그래왔고 이차전지도 그래왔습니다. 결국에 반도체 업황을 볼 때 디램이라든지 낸드플래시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한 업황을 보는 건 좋지만, 특히나 이 유리기판 쪽 상용화가 진행이 되면서 에이아이 쪽에 강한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이런 섹터들 위주로 매매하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겠고, 결국에 이런 섹터들의 종목들이 시장 등락폭과 그리고 탄력성, 상승으로 가기 위한 탄력성이 훨씬 좋다라는 부분도 최근의 주가 흐름으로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반도체 업황, 특히나 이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고, 기존 종목들 중에서 켐트로닉스라든지 그리고 필옵틱스 관련된 종목들이 있습니다.
필옵틱스도 최근에 유리기판 쪽으로 해서 많이 올라왔죠. 그치만 필옵틱스를 지금 하단에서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중에 더 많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결국에 우리가 트레이딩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 트레이딩 중에서 무엇이 가장 적절하냐라고 놓고 본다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노메트리라든지 그리고 오늘 상승이 나왔던 피아이이를 오히려 눌림 구간에서 잘 체크해 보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겠다. 요번 주에 이슈가 되었고 그리고 거래량과 거래 대금도 동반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슈가 나오고 있고 가장 최근에 이슈됐던 섹터들에서 한두 번 정도의 더 추가적인 상승은 가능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가 갑자기 V자 반등을 할 확률보다는 서서히 바닥을 잡아가면서 업종에 대한 turnaround를 그려내고 그리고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이 같이 움직이는 그런 패턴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준비를 하실 때 너무 조급하게 준비하지 마시고 좋은 기업들, 좋은 이슈가 나올 종목들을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또 차트적인 자리도 같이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반도체 업황이 이슈되면서 삼성전자가 육만 원대를 넘으면서 조선이나 방산 쪽에 조정이 나왔는데 고점을 찍고 떨어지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우려심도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선 방산 쪽 결국 실적이 무너지지 않으면 조정 이후에 순차적인 상승은 더 가능하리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결국에 시장의 주도주 역할을 하는 섹터들은 실적이 항상 같이 동반했다는 사실을 좀 기억하시고 실적이 꺾이지 않는다면 단기적인 조정과 그리고 시장 불안감이 펼쳐질 수는 있겠지만 그 조정을 바탕으로 고점까지 계속 그려가는 그런 패턴들을 우리가 에이아이라든지 이차전지에서 워낙 많이 봐왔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뭐 조선이나 방산주가 꺾일 확률보다는 건전한 조정 이후에 적정 구간에 대한 지지를 펼치면서 다시 한번 재차 상승으로 가기 위한 그런 준비 과정을 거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도 이제 준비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분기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분기를 대비하는 마음에서 여러 가지 관련주 같이 한번 정리해 보시고, 제가 시장의 이슈 종목들 항상 매일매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